아, 까비.
많이 피곤하셨나봐요. 뭐야, 마카로에 못 맞아도 한 방인데? 데미지 바뀌었나?
하루보 원래 세.
아, 그래도 한 방은 아니었어, 좀비.
빵은 아니었지. 여기 좀비 되게 약. 뛰지도 않고.
좀비가 약해진 건가? 그래, 좀비가 약해진 걸 수도 있겠다. 대신 물량 공세를 보여준다든지.
뛰지도 않더라.
뭐라고?
왜 안 뛰어다닌다.
뛰어다니긴 하던데?
가까이 오면.
네, 아르마3 맞습니다. 6명이나 보고 있어? 이거 왜? 이해가 안 되네, 당최. 나만 이해 안 돼? 오씨. 아, 깜짝깜짝 놀래, 좀비. 아, 좀비 주제에 무슨 근데 길리 슈트 입고 있어.
어, 사람이다.
말이 돼? 그렇죠. <coughs> 겁나 할 거 없다, 근데 이거 앞만 봐도.
죽어, 죽어!
뭘 죽어, 니가 죽겠지. 아, 나 어디야, 좀비.
아, 장전 타이밍.
좀비 소리 들렸는데.
딱 장전을 하면 나오겠지.
시리얼.
뭐지? 어디 갔어? 쟤 뛰어내렸나?
그럴 수도 있지. 이거 <coughs> 밥 어떻게 먹더라?
아, 맞았어.
이렇게 먹었나?
두드려 맞았어.
멍청이.
아, 내 삶은 여기까지. 나 템은 주기 싫으니까 혼자 쨘다.
석희야, 착착 죽으면 안 돼? 붕대 써, 붕대. 붕대 또 팔아먹은 거야.
이거 교전하는데 답이 없어, 지금 상황이. 쟤 죽었나?
답은 네가 없겠지, 석희야. 야, 좀비 잘만 뛰어댕기는데?
죽었나? 가까이 오면 뛰잖아.
<coughs> 아니야, 멀리 있을 때도 열심히 빠르게 뛰어댕겨.
죽는 게 낫겠다. 총구하는 것도
아니, 총 먹었다며.
총구하는 거예요. 한 번만 뛰어다니면.
아, 예, 잘 사셨습니다.
여기 사람 근데 진짜 없다.
살 수는 있거든? 근데 써서?
그럼 살아봐. 살려고 노력을 좀 해봐.
아, 피가 하나도 없어. 피 채우는 거 너무 힘들어.
노력이 부족하네, 노력이.
다시 태어나야지.
몸빵 한 방이네. 이제 마카로브에. 응? 알람시계란 게 생겼어. 뭐지 이건? 버릴 것 같아. 사람이었나 방금? 아니겠지? 그래,
진짜 잘 만들었다.
이딴 곳에 사람이 있을 리가 없지. 물론 나도 사람이긴 하지만.
내가 너무 성급하게 내렸어.
좀 조심조심 좀 싸라. 어차피 발견 네가 먼저 했는데 왜 이렇게 성급하게 싸? 바보야?
어, 내려올 때 써도 돼.
마카로브로 풀무장 하나 죽이면 얼마나 짜릿할까? 석희야. 아, 좀비 때문에 자꾸, 좀비 발소리 때문에 자꾸 놀라네.
풀무장이
왜 여기 방탄조끼 같은 거 있지 않나? 아르마3는?
거기 있지, 데이지에 있지, 방탄조끼.
아니야, 아르마3도 군사기지 잘 뒤지다 보면 있어. 방탄조끼.
벨트형인가?
여기 근처에 사람이 있나봐. 근데 저 좀비 나한테 안 뛰어가고 사람인 쪽으로 뛰어가는 건가? 저 좀비 미행하면 사람이 있을까? 어떻게 생각해, 석희야? 저 좀비 미행해야겠다.
이.
샷건으로 바꿔두고 라고 했는데 어디였어 얘? 왜 저기로 열심히 뛰어갈까 저 좀비는? 저 안에 사람이 있나? 자, 가보자.
아, 맵 너무 넓다.
제 뒤에 오는 좀비는 없죠. 뭐야, 그 사람이 나였구나? 이 망할 놈. <laughs>
여기는 차가 있긴 한가? 그거는 뭐야? 바퀴가 없는데 한 번 더?
뭐가?
하나 바퀴 본 적 있어요?
아니.
어떻게 수리?
뭘 어떻게 수리해? 바퀴 찾아서 수리해야지. 왜 나한테 물어 그걸.
있긴 해?
수리해본 적도 없는 사람한테.
툴박스 있으니까 그런 건 있어.
툴박스에 있지. 근데 바퀴도 파밍하려면 파밍할 수가 있지, 석희야?
어.
근데 석희야,
어?
그건 어쩔 거야? 차 위치.
아, 있긴 해? 차라리 진짜 F 보러 갈 거야.
있지 않을까?
아니, 아니.
아니야, F4 핵노잼이야 진짜.
그건 진짜 오래 하면 돼.
F4 그냥 답이 없어. 재미가 없어.
그게 그래도 데이즈 2 에폭 같은 거면, 아니 아르마2 에폭은 돈 들고 다니면서 금고에 집어넣고 하는 거잖아.
응.
여기는 은행 금고가 있다. 은행 시스템이더라고. ATM.
게임이 쉽겠네 그럼.
너무 죽어도 돈을 안 잃으니까.
안녕 좀비야? 만난 기념으로 머리에 바람구멍? 근데 진짜 여기 좀비는 물량인 것 같아. 한번 봐도.
아이, 물량도 별로 없어요.
모이면 무섭다 또.
나 옛날에 그 말 있잖아. 옛날 옛날에서 미안한. 병원에 들어가서 앞에 좀비 14마리 길질하는 맛,
하, 그때 극혐이었지.
맛이 없잖아.
그때 우리 총알도 없지 않았었나?
왜 총알도 거기 힘들어.
무엇보다 극혐은 그거. 에어필드 군병원 들어갔더니,
못 나오는.
군병원에 군 막사 같은 건가? 하여간 그런 데 들어갔더니 일렬로 쫙 오는 거.
그거 거기 맵 이름이 뭐지? 형 중간 추파춥스.
뭐 추파춥스요?
거기 가운데
추파춥스요?
가운데 완전 가운데 있잖아.
아니 추파춥스는 뭐예요?
기억 안 나? 와, 이분 초심 다 잃었네.
아 시끄러봐. 나 지금 내 위치에. 아, 나 여기네. 나 여기니까 중앙 airfield 가려면 해안가 따라서 쭉 올라가야 되네. 오케이, airfield까지 간다.
추파춥스 몰라 형?
저도 그딴 지명은 기억 안 나.
그 사탕 뭐야 그 물통.
추파춥스가 뭐야?
아 참.
아, 거기 스테리소바?
어, 그거.
아이 미친!
그 F형이랑 그렇게 불렀잖아. 아, 이분 다 까먹었네.
스테리소바라고 해야지 멍청한 놈아. 하, 나
테리소바 군막사 한번 들어갔다가 못 나오고 맛이 없잖아.
애초에 군막사에 갇히면 석희야 죽었어. 좀비 들어올 수 있었잖아.
너무 약해.
그래, 스텔 있어봐.
일단 지금 내 목표는 저기까지 가는 거다. <coughs> 어디로 가야 돼? 그래, 동쪽으로 가야 되지. 해안가 따라서.
맵은 그 맵이 진짜 재밌었는데. 물론 하면 어, 맵도 재밌게 하긴.
체르노스. 내 맵, 지금 맵 그래픽이 상태가? 아, 저기 군막사인데 들렸다 갈까? 저 북쪽 위에? 아, 저기 들렸다 가야겠다. 총 파밍하고 가야지. 죽을 수 있지.
여기는 피 어떻게 채우지?
잘?
fuel pack 없잖아 여기는.
수액팩 없냐?
있잖아. 그거 아니야? First aid kit?
그럼 뭐 고기 먹어서 채우지 않을까? 그러니까 여기 병원도 없네. 왜일까? 야, 왜 병원도 없는 걸까? 교회에 뭐 없겠지? 차도 하나 있으면 좋겠다.
아, 차 있으면 끝난 거죠.
응, 맵 몰라.
차가 최종 아이템 아님?
응, 맵 몰라. 맵 모르면 결국 차를 얻어도 나 혼자서 쓸쓸히 다니는 거잖아.
희한하. 어.
뭐가 달라?
차 근데 꼭 차 찾으면 바퀴 한 두 개씩 없어져 있고
툴박스 있는데 막 바퀴가 없고
바로 기름이 없고.
엔진이 없고. 저 너무 멀긴 하지만 저 정도는 감수하고 일단 총을 먹을 가치는 있겠지? 이건 참 무섭네. 이런 곳에 멀쩡한 차 하나쯤 없으려나? 응, 없어. 존재하지 않아. 멀쩡한 차 따위. 고스트리콘 트레일러 봤냐?
무슨 뭐?
고스트리콘 인게임 영상.
뭐야?
유비소프트 신작 톰 클랜시의 소설 원작.
레인보우 식스 석희야,
어.
그거 전작에는 한국인 대원 있긴 하더라.
자,
나 근데 겁나 궁금한 게 일본인 특수대는 어떻게 나오는 거야?
다음 패치 때 나온다고?
일본인 특수부대가 다음 패치가 다다음 패치 중에 나올걸? 그러니까 이번 연도에 발표 예정된 new operator가 총 4종이거든? 석희야?
어, 두 개 나왔고.
일본은 뭐 자폭하나?
<laughs> 칼 들고 다니면서.
그럴 수 있어. 할복이 특기일 수도.
아, 그 자폭하는 거 있잖아. 그래.
의외로 산 위에 있는 군막스 안 머네. 많이 멀 줄 알았는데.
맞다. 에폭은 생각해보니까 그 아르마 3에서 에폭은 그것도 됐더라. 스폰 장소 선택.
스폰저 선택은 뭐?
너무 된다고. 너무 재미가 없어.
템이 뭐 리젠된 게 없네. 사람 있나? 문이 왜 열려있지? 저쪽으로 쭉 따라가면은 저쪽에 airfield가 있고 이쪽은 도시가 있는데 차처럼 보이는 건 없지. 차는 없네. 차는 없어.
가방 엄청 큰 거 구했다.
그럼 뭐해? 또 곧 뒤질 텐데. 인정?
아, 역시 데이즈는 형
어.
아르마는 가방 모으는 그런 재미. 최종템 가방.
가방 모으는 게임 아니었습니까 이거?
최종템 코요테 몇 개.
가방 모으는 게임이잖아 이거. 아니었어?
진짜 가방 게임이야 이거는.
가방에 의한 가방을 위한 게임 아니었습니까? 총, 총, 총. Yes! Very good! 총이야, 총. AR15 못 써. 아니, 총인데 왜 총알은 없어요.
아, 총 너무 많이 나온다. 스트레스 받게.
스트레스 받게 총알이 안 나온다.
뭔 총 쓸까요?
니 꼴대로 써.
AK 써봐야겠다.
난 총이 안 나오니까. AK, 아니 MP5 쓸까? MP5 총알 못 쓰냐? 9mm 쓰냐? 9mm 총알이 없네. 참.
P5?
유감스럽게도 9mm 총알이 없어.
어,
유감. 북쪽이잖아. 난 아마 이거 죽으면 매우 하기 싫어질 거야. 최대 300까지? 무조건 한 방짜리야? AR15? 단발식이네. AR15. 이거 F로 조정할 수 있지 않았어? 석기야?
그거 뭐 스나가 뭔 총인데 보여줘.
AR15. 내가 등에 메고 있는 거. M16 같이 생긴 거.
8짜리야? 처음 보네 그럼.
38짜리, 38짜리. 저 멀리 사이도 뭔가 보이네.
나 그럼 지금 이쯤인 걸까? 나 이대로 쭉 달려볼까?
Blueprint 뭐 하는
Blueprint? 글쓰다? <coughs> 청사진이잖아 일단. 설계도 같은 거고.
그러니까 어디다 쓴 건지 모르겠어.
나도. 근데 도대체 이 방송 누가 6명씩이나 보는 거지? 넌 누가 보고 있는지 알지? 대체 누가 보고 있냐?
모르는 사람.
다? 먹을 템이 없네. 그냥 바로 비행장까지 뛰어야겠다. <clears throat> 가는 길에 군사기지 한번 들르고. 저기 좀 더 넓은 군사기지네. 너 어디냐?
몰라. <laughs>
아는 게 뭐야?
맵이 안 나.
앱나도 내 생각엔 니 위치 모를 것 같아. 난 어디쯤 있지? 이쯤에 있나?
Airfield 왜 가는 거야?
파밍하러. Airfield 뭔가 탈 것이라도 있지 않을까?
있을까?
있겠지.
수많은 밴딜러만 있는 거 아니야?
그럼 내가 bandit 하지 뭐.
오.
당하겠지만 실제로. 차 아니겠지? 모양만 차 모양이고 실제로 탈 수 있는 건 아니겠지 저건?
그럼에도 가보는 게 데이즈의 매력.
아니 안 갈래. 저런 거 맨날 놓치잖아.
헐, 헐.
난 이미 내가 갈 길을 경로를 설정해놨기 때문에 안 갈 거야. 난 나의 길을 가겠다. 이제 점점 북쪽으로 올라가고 있는데 난 몰라 일단 가.
내 앞에 사람이었나? 앞에 사람 있던 것 같은데?
어딘데 너?
몰라. 완전 그냥 사람 아니면 좀.
나 일단 난 포보자세로 나가고 있다. 등에 산 메고 있고. 방송으로 보고 보면 알겠지만. 오케이야.
어. 또 잘못 봤나?
그래놓고 아까 죽었잖아.
오, 도끼 들고 있어. 오, 죽을 뻔했다. <laughs> 제 총 있었으면 나 죽었다.
사람 많네. 뭐 맨날 사랑 flag 세워 넌. 툴박스 있다. 어쩐 여기 툴박스가 있지. 아, 이런 넓은 공장 부지에 차가 단 한 대도 없나 설마? 진짜로? 단 한 대도? 에이, 진짜네. 시몰. 단 한 대도 없네 진짜 차가. 이런 넓은 공장지대. 너무했다 진짜. 시발엔진 돈창밖에 없고. 그나마 물통?
신날까 나도.
뭐가?
아니야. 뛰어가야지.
이 넓은 곳에 차가 왜?
어! 설마 저 앞에 보트 같은 게 있거든. 설마?
아닐 거야.
오, 나 이건 진짜 방송을 내가 했으면 형은 뭐라고 했을 거야.
화면 공유해보던지.
화면 공유?
어.
아니, 걸려. 해줄게.
뻥이네, 뻥이네.
해줄게, 해줄게.
뻥이네, 뻥이야. 안 믿어, 안 믿어. 네 말을 믿는 내가 바보지.
리얼각인데 이거.
아씨, 실수로 한 발 쐈잖아. 한 발 남았네. 아, 29발 남았네.
뭐야?
아직.
뭐야? 저거 어떻게 생각해?
어디? 확대해봐. 저거 맞는데?
맞지?
<laughs> 앞만 봐도 맞는데? 가봐, 가봐, 가봐. 근데 너 어디 위치 어딘지 모르잖아.
대충 알아. 내가 그 맵은 없는데 인터넷에서 그거 찾아보면은
어디쯤인지 말해봐, 그러면. 대충 어디쯤.
지형을 보면 알아.
어디쯤인 것 같아? 네가 생각하기에.
아, 일단 타보고 말할게 저거.
그래. 나 찾으러 와줘.